이렇게 되잖아. 얘 된다?
해봐봐.
와.
어머 어머. 망고 안녕. 오, 진짜 좋아한다. 머리 쓰다듬 쓰다듬. 아까처럼 해봐. 머리도 쓰다듬고 볼도 쓰다듬고 해봐. 볼도 쓰다듬고.
볼은 아직 안 될 것 같아.
아, 이뻐. 머리도 하고 볼도 해봐.
볼은 물어.
해봐 그래도. 아까처럼. 하지 말래?
어.
머리 아 이뻐 해줘. 아 이뻐. 손 내놓고 이렇게 오는지 한번 보자.
이렇게?
아니 그거 말고 개냥이처럼 아까.
아, 음.
아이고. <laughs> 아이 좋아. <laughs> 그렇게 좋아? 이쪽으로 또 가봐. 해봐. 망고 해봐. 오빠 왔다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음, 망고. 망고 너무 이뻐. 음, 망고야. 음. 콩이가 짖어가지고 안 되겠다. 아, 귀여워. 너무 이뻐. 망고 안녕. 인사해줘. 망고 안녕.
망고 안녕? 안녕?
안녕.
때문에 도망치잖아.
어, 꼬리 올려주는 거 봐. 만져달라는 거지?
모르겠어.
어머, 좋아하잖아. 네 손길을. 아이고, 저거 봐봐. <laughs> 어, 좋아.
일단은 좋아하는 거.
아, 너무 좋아하는데? 망고. 망고 좋아. 손 이렇게 또 오나 해봐봐, 아까처럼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또 가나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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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좀 봐. <laughs> 진짜 웃긴다, 얘. 어, 이제 국수 먹을 거야? 아직 아니야? 저쪽으로 또 손 해봐봐. 또 가나 보자. 아이쿠. <laughs> 이쪽으로 한 번 더 해보자, 또.
얘 스트레스 받고. 안 간대?
한 번만 더 해보자, 그래도. 망고 불러봐.
망고? 망고?
아이쿠, <laughs> 좋대. 아이고, 또 꼬리 올리는 거 봐. 아이쿠, 귀여워. 어, 망고 귀여워. 아유, 어떻게 엉덩이를 바싹 올렸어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